보험회사의 경우 종양의 크기, 위험도, 침윤 정도, 유사 분열수 등의 이유를 들어서 보험금 삭감하려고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
보험사는 왜 자꾸 삭감하려고 하는 걸까요? 안녕하세요. 사건사고TV 김지윤입니다. 오늘도 김은손해사정사님 모시고 질병보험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어떤 질병보험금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건가요?
네, 선생님, 혹시 기스트라고 들어보셨나요?
들어본 적은 있는데 좀 생소합니다.
네.
설명 한번 해주시겠어요?
기스트는 gastrointestinal stromal tumor의 준말로 우리말로는 위장관 기질종양이라고 합니다. 이것은 위장관, 즉 식도, 위, 소장, 결장, 직장 등의 위장관의 근육층에서 생기는 암인데요.
음.
뚜렷한 증상 없이 지내다가 건강검진에서 발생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
일전에 설명해 주셨던 신경내분비 종양, 유암종, 카시노이드 이런 종양처럼 건강검진에서 발견되는 경우가 많은 거군요.
네, 그렇습니다.
음,
이 기스트는 근육이나 신경세포 등의 기질세포가 암세포로 변이를 일으키는데요. 일반적으로는 위암이나 대장암 같은 암의 경우 상피세포에서 발생하는데 반면에 기스트는 기질세포에서 생기는 암입니다.
음. 아, 네, 그런 차이가 있군요. 그럼 가장 잘 발생하는 부위는 어딘가요?
네, 주로 위에서 발생을 하고 위, 소장, 대장 순이지만 위에서 발생하는 비율이 칠십 퍼센트 정도라고 알려져 있습니다.
그럼 이 기스트라는 종양은 위험한가요?
일반적으로 기스트의 경우 일반 암에 비해서 위험도가 적은 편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. 주변 조직 침윤이나 전이가 적은 편이기 때문이죠.
그러면 이 기스트, 위장관 기질 종양의 경우에 진단 코드는 어떻게 나오나요? C코드로 나오나요?
주로 D 삼십칠 코드로 부여되는 경우가 많고 이 코드는 우리 약관에서 경계성에 해당이 됩니다.
음, 위암의 경우에는 이제 C 십육 코드로 적용된 경우가 많은 걸로 아는데, 그렇다면 만약에 이 C코드로 진단되면 일반암으로 지급이 되고, 말씀하신 대로 D코드로 진단되면 경계성 종양 진단비로 지급이 되는 건가요? 그렇다면은 이 보험금 차이가 꽤 많이 날 것 같은데요. 보통 경계성 종양으로 지급되면 일반암 진단비의 십에서 이십 퍼센트밖에 지급이 안 되니까요.
단순하게 진단서상의 C코드냐 D코드냐로 보험금 지급이 결정되지는 않고 이 기스트의 경우 우선 보험가입 시기나 종양의 특성을 고려하여 암진단비로 지급받을 수 있는지를 분석하고 검토해야 합니다.
음,
보험회사의 경우 종양의 크기, 위험도, 침윤 정도, 유사 분열수 등의 이유를 들어서 보험금 삭감하려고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
보험사는 왜 자꾸 삭감하려고 하는 걸까요? 자, 그렇다면 이 기스트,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어떤 부분을 유의하셔야 될까요?
일단 건강검진에서 위장관 기질종양, 즉 기스트 진단을 받으신 경우라면 보험금 청구 전에 손해사정 상담을 받으시는 게 매우 중요하고요. 보통 보험회사를 믿고 보험금을 청구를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당연히 암보험금을 주겠지 하고 기다려도 보험금이 제대로 지급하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빈번합니다.
맞습니다. 저희가 이 손해사정 업무를 하다 보면 보험금을 쉽게 지급하지 않는 경우가 훨씬 더 많죠.
네.
예, 사실입니다.
네, 보험회사에서 심사나 조사를 진행하고 난 이후에는 이미 의료자문 등을 통해서 보험회사에 유리한 근거가 만들어졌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보험금 청구 전에 상담을 받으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이번 시간에는 김은 손해사정사님과 함께 위장관 기질종양, 기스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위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고요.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도움되는 보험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